안녕? 아니, 내가 미리 온 거야. 항상 변하는 게 내 스타일인걸. 아직까지도 날 모르겠어? 불편하면 이따가 다시 올게. 두 달인데 캐리어 하나로 되겠어? 그럼 그렇게 큰 의료용 키트는 왜 필요한 건데? 누가 그래? 합동훈련 받으러 가는 거지 전장에 가는 게 아니잖아. 하지만 양치기 소녀에 대한 내 신용도는 이미 바닥이야. 말끝마다 걱정하지 말라면서 언제나 작은 상처를 달고 돌아오는 누구 때문에 말이지. 그런 말은 누가 못해. 또 상처 달고 돌아오면 신용도는 0이 될 거야.
안녕하세요. 택배입니다.
택배 대신 받아줄 테니까 가서 옷 갈아입어. 상자가 조금 망가졌는데 괜찮을까?
요즘 현상된 사진은 좀처럼 보기 어려운데 언제부터 레트로에 관심이 생긴 거야? 응? 괜찮아 보이는데? 컬러도 잘 나왔고 인출도 잘 됐네. 프로 화가인 내가 인정해주지. 그런데 사진이라면 네 휴대폰에 다 들어있지 않아? <laughs> 참, 이번 특별훈련 때는 휴대폰을 제출해야 한다고 했지? 주말에만 쓸 수 있고. 너에 관한 일이라면 언제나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고. 물고기의 기억력이 겨우 7초가 아니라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됐거든. 어디다 둘 생각이야? 지갑? 액자? 아니면 기숙사 침대 머리맡에 붙여둘 건가? <laughs> 저기, 네 지퍼가 도와줄게. 안에 입은 슬립에 지퍼가 걸린 것 같아. 뭐하러? 내가 있잖아. 전에 벨트를 정리하고 이번에 지퍼를 고쳐서 제법 요령이 생겼다고. 가만히 있어. 이게 지퍼 슬라이드에 걸려 있었어. 더워? 도울 거면 끝까지 도와야지. 내가 마저 할게. 너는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려. 다음에 입을 때 귀찮은 게 싫으면 나한테 도와달라고 해. 겨우 2달이잖아. 눈 깜짝할 사이지. 옷 다 갈아입었으면 출발할까?
주문하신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.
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. 앞으로 2달 동안 이 맛을 떠올리면서 견뎌야 할 거야. 없는 게 없다고? 그렇다면 캐리어의 인스턴트 식품은 왜 그렇게 많이 챙긴 거야? Guilty pleasure 같은 건가? 이것도 없을 거 아냐? 그럼 오늘 밤이 네가 자유를 만끽할 마지막 기회겠네. 걱정 마. 그 전에 내가 취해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할 테니까. 건배! 피차 일반이라고 2달 뒤에 돌아온 어떤 헌터가 알아보지도 못할 만큼 새까맣게 타 있을까봐 걱정이야. 벌써 취한 거야? 현상할 사진이 필요한 거야? 지금이야. 마음대로 찍어. 떠올리면 확실히 웃음이 절로 나오긴 하지만 웃음거리로는 삼지 않아. 그러면 우리 둘 다 2달 동안 곱씹을 기억이 생기는 셈이니까 공평하네. 까먹지 않게 잘 기억해두라며. 자세히 안 봤다가 2달 뒤의 기억이 처음처럼 생생하지 않으면 어떡해?
원래는 네 집에서 주려고 했는데 적당한 타이밍을 못 찾았어. 이럴 줄 알았으면 내 사진을 현상에서 넣어놨을 거야. 걸어줄까? 이 녀석이 2달 동안 함께 해줄 거야. 동감이야. 2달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. 하지만 2달은 8주, 61일, 1년의 6분의 1이지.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만날 수 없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하게 돼. 전화 기다릴게. 이 밤을 2달 동안 기억해 줄 수 있을까? <laughs> 잊을 수 없도록 잔뜩 남겨둘 거야. 2달이 아니라 앞으로 오래도록 널 잊고 싶지 않아.